우리가 첫 번째 장이 모바일 앱, 이, 이 장표를 잘 읽어야 돼요. 우리 거 솔루션은 모바일 앱 아이오티 팔구팔구 닷컴은 아무에게나 맡길 수 없기에 내가 만든다. 무엇을? 내 홈페이지를, 내 명함을, 내 전단지를, 내 메시지를, 내 사이트를, 내 쇼핑몰을, 내 카지노를 내가 만든다예요. 이거 누구 거예요? 내 거. 이 포맷이 공짜로 일단은 등록한다 그 말이에요. 명함을 꾸미려면 이만 원입니다. 다른 사이트 월 서버비 삼만 삼천 원씩 달달이 내고 쇼핑몰 운영하세요. 쇼핑몰 운영할 수 있는 수준이 여러분들이 안 돼요. 여기는 내 거 제일 쉬운 무엇으로? 명함으로, 명함에 내 거 전달하는 거예요. 누가 오면, 누가 오면 예를 들어서 강주에서 어떤 사람한테 명함을 만들어서 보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장은 뭐냐? 아이오티 팔구팔구 광고는, 광고는 아무에게 맡길 수 없기에 내가 만든다. 무엇을? 광고 동영상을. 광고 동영상을 우리 명함 포맷에 가면 제일 마지막에, 마지막에 여기 멸치 앱이 있어요. 여기 누르고 만들어 보면 돼요. 내가 백 번만 만들어 보면, 거기 안에 포맷에서 백 번만 만들어 보면 누구든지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그럼 여기 누르고 들어가서 고장 안 나니까 좀 시킬 때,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쳐야 돼요? 미주가 가르치면서 지가 다 해줘. 엄니 거 핸드폰 줘봐. 내가 이렇게. 왜 니 거 손가락만 연습하고 그래요? 지한테 눌러라 해야지. 그래 안 그래요? 에? 지가 눌러야지. 동영상 누르는 거 어려워요? 너라게도 못 넣어. 우리 명선이는 엄니가 가르쳐줘도 모르는데 니기들이 그렇게 가르치니까 모르지. 좋은 선생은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. 잘 가르쳐야 돼요. 조 회장님 그래 안 그래? 어? 이쁜 여자를 꼬실 때 중요한 건 그 여자를 흥분하게 해야지. 내가 흥분해 있어. 연속곡 보면서 야, 우리 각시보다 이쁜데 그 다음날부터 밥 못 얻어 먹습니다. 에? 김태희가 이뻐도 네가 제일 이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죠. 그래 안 그래? 향주 그래 안 그래? 나는 네가 제일 이뻐. 어? 우리 강무식경 여기 있을 때 미팅하면 지가 흥분하고 있어. 그러니까 미친 짓 하고 있는 거죠.
Recruiting의 일 번이 뭐냐면 상대방한테 감동을 줘야지. 지가 감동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. 에? 우리는 광고를 누가 만든다? 내가 만든다. 어디에서? 내 명함 안에서. 이 안에 다 있어요. 넣는 법, 사진 넣는 법. 사진 넣는 법. 그러면 사진 만드는 법. 사진에서 움직이는 것, 흔들흔들 노래, 이거 흘러가는 것, 이런 거 배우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여기 누르고 광고 내가 내가 누구한테 만들어주라는 거잖아. 그러면 오전에는 공부를 해야죠. 온라인 마케팅, 온라인 마케팅, 비즈니스 시작 명함을 이렇게 만들어서 내 사진 넣는다 그 말. 이걸 다섯 장을 넣는 방식만 알면 돼. 여기에 한 장 아까 몇, 메시지, 메시지 넣는 거 한 장 더 들어야 되겠죠? 교수님. 이 장표에 여기 한 장 더 들어오면 좋겠잖아. 무엇을? 이거 사진, 왜? 내 명함 만드는데 내 얼굴 넣고 내가 전하는 메시지 어디서 넣냐? 거기 표에서 넣은 것까지 사진 한 장 더 들어오면 좋겠죠, 지금. 사업 설명회를. 여러분의 장표를 공부를 해야 돼. 여러분한테 지금 그 삼십오 명 경영자 방에 나는 원본 파일을 줘요. 이 사진 찍을 필요 없어요. 이거 다 보내놨어. 누구 써먹든 어쩌든 관계없어요. 저는 구 년 동안 이 솔루션 가지고 와서 누구든지 우리가 성공 못해도 좋겠습니다. 이것이 제 일 번이에요. 네가 주인이 되라. 지사장제 전산이 완비가 돼 있어요. 이걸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거야. 마스크를 팔아도 무엇으로 팔아야 돼? 전단지를 만들어야 돼. 전단지가 뭐예요? 내 거 명함이에요. 여기 있는 사람 다 사진을 찍어야 돼. 여러 각도로. 그래갖고 다 취합이 돼가지고 나는 내 거 이 안에는 사진을, 마스크 사진을 조택종 회장, 오교수, 미주, 향주, 그리고 경자 다섯 개 사진을 넣어야 되겠다. 이거 내가 취합해서 왜? 우리는 디자인이나 이런 것을 다 편, 이걸 뭐라 그러냐? 편집이라 그래요. 여러분들 이걸 공부해야 돈 벌고 안 벌고는 다음이에요. 그리고 우리의 창의적인 것은 어디에 있냐? 읽어보세요. 내 일이 아니에요. 내 일을, 내 일을 광고하고 게임하고 수수료 받는 거예요. 그러면, 그러면 뭐예요? 두 명만 하고 명함 쿠폰, 쿠폰 머신 여기에서 구매하고 두 명만 소개하면 본전이고, 두 명만 소개하면 본전이고, 나머지는 덤이다. 이것이 우리 솔루션을 삼 년간 끌어오는 힘이었다 그 말이에요. 설명 방식이 지금 고급화 되어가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접촉하냐, 어떻게 접촉하냐, 비대면 모바일 마케팅, 명함 플러스 마스크 이렇게 가겠다 그 말이에요. 이거 뭐예요? 어제 이야기했죠. 이 장표가 최고 장표예요. 뿌려라 내 명함, 보내라 네 명함.
뿌려라 내 명함이 전단지고 네 명함이 선물하는 거예요. 나는 경자 엄니한테는 내가 이만 원짜리 선물해도 될 것 같아. 명함 만들어서 보내는 거야. 그럼 이쁘게 만들어야 되겠죠? 이쁘게 만들려면 무엇을 해야 돼요? 공부를 해야죠. 그 사람 거 정보를 얻어야죠. 그 사람 정보 얻는 법은 뭐냐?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에 가면 경자 엄니 사진이 여러 개 있어. 거기 이분 사진 없으면 와 내가 사진 찍어줄게 해가지고 이 명함 만들어주는 거야. 백 명한테 진짜 돌아오지 않는 아낌없이 주는 사랑같이 이만 원짜리 선물하는 거예요. 명함 써라고. 어? 그리고 쿠폰 한 장씩 보내줘. 날마다 두 장씩. 한 달 지나고 나면 쿠폰 없으니까 게임해라고. 게임하다가 동영상 보다가 그 사람 흥분을 못 끄지. 길게 사업하면 명수가 늘어나요? 안 늘어나요? 늘어나. 음양은 조화가 일어나야 돼요. 마스크는 보이는 양이에요. 명함은 보이지 않는 음이에요. 마스크를 하려면 입으로 해서는 안 돼요. 없어져 버려요. 무엇을 해야 돼요? 전단지를 뿌려야 돼요. 전단지 인쇄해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내 명함 만들어서 내가 명함, 아니, 그 마스크에 대해서 연구를 해야 돼요. 마스크를 제가, 마스크를, 어? 그리고 우리 이 명함은 오 분이면 누구나 내 명함, 내 사이트를 만들 수 있다 그 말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 분에 무조건 만들 수 있어야 돼. 여기 온 사람은, 어? 제가 어제 이미숙 회장님하고 박나희한테 허벌나게 뭐라 하겠어요. 왜냐하면 만나러 가는데 그냥 가요. 장가 갈 때 고추 집에다 엄마한테 맡겨놓고 가. 그, 그런 놈을 누가 각시가 인정하겠냐고. 내가 너를 만나러 갈 때는 무엇을 해야 돼요? 이 새끼가 어싱 한다 그러면 어싱 자료라든지 이런 거 다 해가지고 명함 만들어갖고 가. 미리 보내줘. 그놈도 어싱 할 때 어싱 입으로 안 하고 자료 또 가져오잖아. 이거 무슨 자료? 아날로그 자료 가져오잖아요. 내가 디지털 아트를 사진 다섯 장 딱, 우리 모든 병은 어싱을 하지 않는 데서 지, 땅을 벗어나서 문제가 생겼다 해가지고 다섯 장 딱 얹어가지고 딱 줘. 뿅 가는 거예요. 그러면 걔 친구들 어싱하는 애들 다 그렇게 명함 만들어주라 그럴 거 아니야. 지금 뭔지 알아요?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, 이걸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만 삼천 명하고 여기, 여기 방송 장비 일억 오천 띄어가지고 옮길라 그래. 공짜로 내가 기부하기로 했어요. 모 회사에. 거기 제가 회장 비서실장으로 갈 거예요.
오 분이면 누구든지 만들 수 있다. 그럼 오 분에 만드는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, 오전에. 우리 거 정말 쉬워. 아까 동영상 넣을 수 있겠어요, 없겠어요, 오늘은? 유튜브 누를 수 있어요, 없어요? 눌러가지고 예를 들어 조용필 치면 조용필 거 나와요. 송가인 치면 송가인 거 나와. 내가 이걸 눌란다 그러면 눌러가지고 화살표 넣고 링크 복사해서 거기 들어가서 거기 꼭 눌러가지고 붙여넣기 하고 저장 딱 하면 틀어져. 안 해올라게 해도 돼. 동영상 올리려면 동영상이 어디에 있다? 유튜브에 있다. 유튜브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동영상 엔터 그 화면을 누르면 화살표가 나온다. 그걸 누르고 링크 복사를 해서 이제 유튜브는 접고 우리 거 사이트 명함 관리에 들어가서 유튜브 관련 동영상 여기에 꾹 눌러가지고 붙여넣기 하고 저장하면 동영상이 플레이가 된다. 어려워요? 순서 외워지잖아요. 저같이 멍청해도 외워지는데 저는 이렇게 열 개를 외우기가 제일 어려워요. 지금 이걸 외우려고 어제 한 이백 번 했어요. 이백 번 집에서. 윤수랑. 그러면 사진 올리기는 더 쉬워요. 사진 올리는 날에 찾아보기 있어. 거기서 사진 찾아서 넣으면 돼. 넣고 저장하면 돼. 그것만 할 줄 알면 된다고. 이걸 누가 해봐야 돼? 윤수가 해봐야 돼? 미쳤지. 내가 해봐야 된다니까. 내가 경자를 좋아하면 경자한테 내가 잉크를 해야지. 경자를 좋아하는데 미주한테 잉크하고 있어 막. 어? 이건 돼요 안 돼요? 내가 이 솔루션 안을 마음대로 놓을 수 있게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. 왜냐하면 경자 엄니가 하는 것이 회사 비전이야. 이것이 투자해 준 거야. 아들한테 돈 주는 것이 투자가 아니라 그걸 내가 내가 그걸 해가지고, 응? 택종 회장님 너한테 내가 가르쳐줄게. 내가 누군지 알아? 천재 아들 딸 잘 둬가지고. 이렇게 말하는 것이 투자라고. 일억, 이억, 십억, 백억 준 것보다 거의 투자야. 어디 가서 그 모습 보여주면 뭐라게? 야, 이 회사는. 그래 안 그래요? 해주라고 말고. 오 분이면 누구든지 할 수 있다. 우리 비즈니스의 출발 마스크는 지금 대세예요. 대세. 마스크 엠 에이 에스 케이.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동기부여를 받고 내가 왜 해야 되는지 그 동기가 있어야 돼. 할 것이 없어요. 어디를 분석해? 내가 여기 끝나도 어디도 안 가. 나 여기 아들 여기 있을 때 나는 여기가 끝이에요.
나는 여기가 끝이라고. 끝이 다 왔어요, 이제. 우리가 내 동기를 만들어야 돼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행해야 돼. 내가 만들어서 보내주고 선물하고 뿌리고 진심으로 백 명, 이백 명한테 어? 네가 한다면 내가 쿠폰, 어? 명함 하나 내가 내 소개로 하면 이만 원짜리 소개수당 나한테 오니까 만 원이요. 만 원짜리 백 명만 소개하면 내 인생이 바뀐다면 사월 일일 프로모션을 들어갑니다. 지사코드에서, 지사코드 지금 다 내줘. 지사코드에서 백 명이 넘어가면 삼십만 원, 삼십만 원 시상합니다. 천 명 넘어가면 이백만 원 추가로 시상합니다. 그래서 이 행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. 명함 만들어서 선물하고 쿠폰 뿌리고 그래야지 성공의 관문을 통과해서 내 인생의 빛광자 빛이 난다. 이것이 마스크예요. 내 목표, 내 동기, 내가 왜 해야 되는지 내 신념을 붙잡고 내가 행동을 하면 성공이 올 것이고 내 인생에 빛이 날 것이다. 이것이 마스크예요. 우리가 마스크로 내 얼굴을 숨길지라도 숨길지라도 이 패션 광촉매 마스크가 여러분을 더더욱 빛나게 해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우리가 결론은 뭐냐? 결론은 뿌려라 내 명함, 보내라 네 명함. 우리가 뿌려라 내 명함은 전단지, 전단지는 뿌리는 거예요. 파는 것이 아니에요. 내 명함은 내 명함을 파는 거예요? 내 명함 보내주는 거예요. 내 명함이 이뻤을 때 이 명함 어떻게 만들었는데 나도 만들어줘. 이렇게 많은 사람 두 명만 있으면 내 인생이 바뀐다면 이걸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네 명함이 뭐냐? 이걸 선물해보려고 마음 먹으면 답 나와요. 선물. 팔라는 것이 아니라. 술도 만 원, 이만 원, 십만 원 사주는데 예를 들어서 아, 아들을 모셔 데리고 와라겠다 그 말이에요. 왔어. 내가 너 목숨 걸고 오면 어? 네가 백 명 하면 네가 백 명 하면 오십만 원 내가 벌잖아요. 내가 백 명 하면 백만 원 벌잖아. 어? 프로모션 걸린 거 나한테 삼십만 원이 아니라 더 보태가지고 네가 백 명, 내 산하가 이백 명이 된다면 오십만 원 추가 줄 수 있어요? 한 달 한 번? 니, 내가 모집만 한다면 해줄 수 있어 없어? 내가 줄게. 그 다음 달부터는 오십만 원씩 벌어. 죽을 때까지. 이 나의 프로모션, 내가 사람을 다루는 법, 이것을 공부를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send to you, 꾸며서 보내라. 이쁘게 보내라. 여기서 꾸며서 이쁘게는 내가 공부해야 돼. 꾸미려면.
특별한 게 공부한 것이 아니라 좋은 사진이 있으면 찾아야 돼. 그러면 오늘 여기 아까 단체방에 올려놨던 사진을 단체방에 올려놨던 사진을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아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보낸 거 오늘 나를 괴롭, 괴롭히는 사람을 제대로 대하는 법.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제대로 배, 대하는 세 가지 방법. 첫 번째, 감정과 관계를 분리하라. 감정이 좋냐 안 좋냐 보다 내 관계, 돈 버는 것은 인연이고 관계예요. 이 세상 사, 특히 많이 많이 만나다 보면 내 입맛에 맞는 사람이 다 어디가 있어요. 저는 구 년간 날마다 하루에 백 번씩 접고 싶었어요. 지금도 하고 싶은 생각 별로 없어요. 근데 최근에 제가 명함이 만들어지면서, 최근 명함 만들어진 지가 한 달도 안 됐어요. 명함이 이렇게 빨리 만들어질지 몰랐어요. 근데 명함 만들어지고 나서 내가 직접 이 세상을 차고 전 세계를 가야 되겠다, 이렇게 제가 마음 먹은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며서 보내라. 꾸밀려면 공부를 해야 되고, 이쁘게 만들려면 내가 공부를 해야 돼요. 공부할 때 내가 수준이 안 되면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? 옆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. 그리고 내가 직접 만들어봐야 된다고. 우리 경자 언니는 강심장 아버지 거 오늘 만들어야 되겠죠? 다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강심장도 명, 명함 있어야 되니까 어떤 사람 만나도, 근데 이것이 디지털 명함으로 이쁘게 사진 정보를 가지고 명함, 사람 만나면 그냥 명함 받은 것에 그 사람 저장하면 핸드폰 이 기계에 엄니 제 이름 떠 있어요, 안 떠 있어요? 어떻게 제가 전화 오면 알아요, 몰라요? 옛날에는 누가 온지도 몰랐어요. 이걸 caller 아이디라 그래. 옛날에는 없었다 그 말이요. 옛날에 전화 받는 방식이 뭐였어요? 누구셔요? 이랬다고. 지금은 다 하나님보다 더 막강해져 버렸어요. 조 회장님 잘 계셨죠? 하고 미리 전화 왔는데 저는 안답니다. 나만 알아요? 향주 너도 알아요? 알아요? 몰라요? 지금은 기술이 그, 옛날에는 누구셔요가 기본이었, 아까 알 수가 없었어 누군지. 그래 안 그래요? 전화기도 없이 살았어요. 유선전화도. 유선전화 집 있는 집이 대박이었어. 그러다가 핸드폰이 나왔어. 그래 안 그래? 근데 핸드폰에 여기 피씨가 들어와 버렸어. 전자명함을 만들어버려. 여기서 게임을 해버려.
변하는 것을 변한 대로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, 이 코로나 위기는 위기가 아니에요. 내 주머니에 돈 없는 것이 위기예요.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삼 년, 오 년 안에 없어진다는 것이 위기라고. 그 속에서 나는 어떻게 생존할 것이냐. 아이오티 팔구팔구에서 Internet of Thing, Internet of Thought, 생각을 인터넷에 어떻게 넣을 것이냐, 내 생각을. 내 어떤 사물을 어떻게 연결시킬 것이냐, 이것을 공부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